안녕하세요, 박상무입니다. 제가 드디어 마이크를 샀어요. 이제 마이크를 사서 여기다 달았지. 그동안 이제 마이크 음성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잘 안 들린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마이크를 유명하신 분 이런 좋은 마이크가 있다고 제가 그걸 보고 똑같은 마이크를 샀습니다. 잘 들리는지 잘 모르겠어요. 자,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일단 첫 번째, 열심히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 다이어트에 대한 영상을 한번 찍어보긴 할 건데, 열심히 다이어트 하고 있으니까 몸도 건강해지고 있고, 이거 그리고 참 가면에 대한 거 누가 가면이 뭐 패티시 같다 뭐 이런 건의를 <laughs> 하셔가지고 제가 선글라스를 여러 개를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선글라스로 진행을 할 거고, 어쨌든 오늘은 좀 어려운 내용을 진행을 할 건데 제가 이 얘기해 드리는 게 너무 어렵다 하시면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앞에 있는 영상을 정독을 좀 하셔야 돼요. 왜냐면 제가 일일이 다 처음부터 다시 설명해 드릴 수는 없으니 제가 앞에 있는 영상을 아신다는 가정하에 영상을 진행을 해볼게요. 오늘 일단 설명해 드릴 거는 과실사고예요. 과실사고. 사람들이 가장 궁금한, 잠깐만요. 전화를 진동을 해놓을게요. 이 과실사고 문의가 되게 많아요. 과실사고에 대해서. 근데 이 과실이랑 기여도, 이거 잘 보여?
예, 잘 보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제가 이제 영상을 찍을 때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 좀 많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다, 그런 영상을 위주로다가 영상을 찍어 드릴 건데, 자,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과실은 뭐냐면 그냥 이런 사고예요. 뭔지 알겠죠? 교차로 내에서 서로 왔다 박은 거예요. 물론 과실은 뭐 40대 60 기본 과실로다가 뭐 진행을 하겠지만, 뭐 선진입을 했던 100대 0이 과실이 나오던 그건 일단 배제할게요. 영상이 없는 상태에서, 블랙박스 영상이 없는 상태에서 서로 앞에서 박았다고 칩시다. 선행차로 선진입, 이런 과실에 대해 상계되는 뭐 중과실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다 배제하고 과실에 대한 의미만 지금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게 이제 과실사고입니다. 과실. 네가 요 차량이랑 요 차량이 서로 과실이 몇 대 몇이냐. 이럴 경우에는 차량이 이제 두 대가 있겠죠. A 차량, B 차량이 있겠는데, A가 B한테 과실 부분만큼, B가 A한테 과실 부분만큼 이렇게 해서 과실 정리를 해서 대물이든 대인이든 과실상계 할 거 하고 보험 처리를 서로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끝나는 거예요. 그죠? 이게 과실사고인데 이 기여도 사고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해를 좀 못하시고 이거에 대해서 처리를 잘못하고 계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자, 사고를 가정을 하나 드릴게요. A 차량, B 차량, C 차량이에요. 자, 3중 추돌 사고입니다. 3중 추돌 사고. A 차량은 정상적으로 주행을 하다가 차가 섰어. 잘 들으셔야 돼. B 차량은 A차가 쓴 거를 확인을 했지만 멈출 수가 없었어. 도저히. 박았어. C 차량도 박았어. C 차량이 박으면서 B 차량은 A 차량을 박은 거, 또 박은 거고. 그러면 B 자동차의 과실은 몇 프로예요? 100%. C 자동차의 과실은 몇 프로예요? 100%. 자, 여기까지는 다 아실 거예요. 그럼 A 자동차 과실은 몇 프로야? 0%. 그러면 여기서 가장 문제되는 차는 뭐예요? 요 차야. 요 차. 이 차는 상관없어요. A 차량은 상관이 없어. 왜? A 차량은 B 차량, C 차에서 알아서 상계할 거예요. 보통 일반적으로 50%, 50% 상계합니다. 대물일 경우에. 얘네 회사에서 50% 해주고 얘네 회사에서 50% 해줍니다. 뒤차, 차 부서진 만큼에 대해서. 자, C차도 상관없어. C차? 얘가 100% 가해자예요. 그러면 이 B차 뒷대가리 이거 C차가 해줍니다. 그냥 해줘요. 보험처리. B차 앞대가리 요 부분은 분쟁 소지가 있지. B차가 A차를 박았잖아. C차가 또 박아서 또 충격이 있었어. 그럼 이 앞대가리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처리하고, 좀 특이한 경우가 있죠. 특이한 경우는 뭐야? B차가 A차를 살짝 박은 거야. 퉁. 근데 C차가 B차를 엄청 세게 박은 거지. 꽝! 그러면서 앞에가 원래는 이 정도밖에 부서지지 않을 정도의 사고인데 이만큼 부서졌다 해서 수리비 분쟁 소지는 있죠. 자, 근데 이것도 배제합시다. 하나씩 하나씩 디테일하게 다 들어가면 설명 거의 뭐 한 24시간 동안 해야 돼요. 사고 하나 가지고. 그래서 제가 뭐예요? 저한테 상담하시는 분들, 제가 이제 업무 시간에 잠깐 농땡이 피다가 상담 개인적으로 해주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고마다 케이스가 다 다르니 꼭 사고가 나면 그날이나 그 다음날 연락을 하셔라. 그래야 초동 조치가 가장 중요하다.
사고마다 다 달라요. 같은 후미추돌 사고를 하더라도 처리하는 방식이 다 다르지. 그래서 그 말씀을 항상 드리는 건데, 우리가 이 사고에서 가장 중요하게 알고 넘어가야 될 건 뭐냐면 대인이에요. 대인. 대인. 지금 이거 사람들 이 영상까지 찾아보신 거면 합의금이 가장 궁금하잖아요. 합의금. 대인 합의금. 얘는 그러면 얘는 합의? 맨 뒤차가 먼저 해줘도 돼. 관계없어. 얘? 몸 아프면 자기 자동차 보험 자손이나 자상으로 진행하면 돼. 얘가 문제인 거예요. 얘는 왜 문제냐면 본인이 100% 가해자이면서도 본인이 100% 피해자가 되는 거야. 얘는 내가 박은 건 또 가해자고 내가 받친 건 또 피해자야. 이거는 기여도 사고예요. 어떤 기여도야? 상해에 대한 기여도. 상해 기여도는 제 거 뺑소니나 음주 영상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번 사고로 인해서 얼만큼 다쳤느냐, 이번 사고로 인해서 다친 비율이 얼만큼 되느냐, 그건데, 자, 얘는 지가 박아서 아픈 거야, 지가 받쳐서 아픈 거야. 그걸 누가 알려줄 수가 있어? 원장님? 못 알려주지. 이 환자는 그냥 본인이 아프다고 해. 사고 이후에. 근데 이 사고는 동시다발적으로 났단 말이야. 이걸 그럼 어떻게 도대체 어떻게 합의를 해야 되는 거야? 모르겠지. 김 대표 모르겠지.
몰라요.
<laughs> 자, 이게 진짜 난감한 거예요.
도와주십시오.
다중추돌 사고는 이 기여도 부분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럼 이 사람, 이걸 사람들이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 이거는 과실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50대 50으로? 50대 50? 내 몸 다친 거 50은 내 거 보험에서 처리하고 나머지 50은 상대편 보험으로 처리하는, 이거 과실사고 아닙니까? 자, 근데 특약이 달라요. 특약이 뭐가 있냐면 대인 1, 대인 2, 대물, 자손, 자상, 자차. 여기서 분쟁 소지가 되는 이 비차량의 분쟁 소지가 되는 특약은 뭐냐면 대인 1, 대인 2, 대물은 상관없어. 이건 뭐라 그래? 남을 해주는 거예요. 요게 내가 받는 거지. 이 사람은 문제되는 건 지금 내가 받는 거야. 이 앞대가리 부분에 대해서 자차 부분 분쟁이 생기겠고, 자, 자차는 근데 상관없어. 왜? 우리는 보험회사가 알아서 소송해줄 거잖아. 자차 보험 있는데. 그리고 뭐 고객이 무슨, 제가 항상 실익을 얘기하는데 실제 이익이 얼마큼 남냐 얘기하는데, 자차 자부담금 몇만 원 차이 나는 거 보험사한테 맡겨버리면 돼. 근데 이거 합의가 중요한 거지, 합의.
만약에 자상으로 자동차 상해로 들어있다면 이것 또한 큰 문제될 건 없어요. 그런데 자손, 자기 신체 손해로 보험이 만약에 본인 보험이 가입이 돼 있다면 비차량이 이걸로 가입된 사람들 많죠. 10명 중에 7, 8명은 이걸로 가입돼 있어요. 왜? 이게 보험료가 싸요. 그렇다고 많이 싸진 않아. 얼마 차이 안 나. 이게 10,000원 나오면 얘 한 3만원, 4만원 밖에 안 나와요. 정말 특이하고 나이가 연세가 많으신 분들 차를 운행을 많이 안 하시거나 그런 특이한 케이스 빼고는 저는 자상 특약을 넣으라고 권해드려요. 사고 케이스마다 쓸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넓고 보상 범위도 넓으니까 보험료 얼마 차이 안 나고. 근데 혹시나 자손으로 가입이 돼 있는데 이런 사고가 났다 하시면 이 영상을 보시겠지만 그냥 전화하세요. 전화하는 게 제일 편해. 이해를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설명은 해드릴게요. 이해를 하든 안 하든 100명이 이 영상을 봤을 때 한 명이 이해한다고 가정을 하고 저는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자, 자손으로 돼 있다 하면 자손 한도가 잡힙니다. 한도. 자손 한도가 얼마큼 잡혀요? 부상 급수만큼. 자, 이거는 더 뭐 설명 안 해줘도 돼. 우리 자손 한도, 자손 가입 금액만큼 한도 잡히는 거 책임보험만큼 이렇게 부상급수 나눠서 한도 잡혀요. 그럼 자손을 3천만 원 가입했다고 칩시다. 아, 1,500 가입했다고 치자. 제일 편하게. 1,500 자손을 가입했다고 치고, 그럼 부상급수가 14급이면 자손 한도가 20만 원이에요. 13급이면 40만 원이고 12급 부상급수면 60만 원이란 말이야. 우리 항상 12급 기준에서 설명하니까 12급으로 할게. 자, 그러면 여기다 써야겠다. 12급에 60만 원 한도의 자손이 있단 말이에요. 병원비가. 병원비를 여기까지 쓸 수 있어. 여기까지 사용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100% 가해자기도 해요. 자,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에요. 우리가 과실사고, 만약에 과실사고가 나면 우리 상대편 과실이 10%만 있어도 병원비에 대해서는 100% 일단 보상해주는 건 알고 있죠. 여기까지는 다 알고 있을 거야. 나중에 합의도 일부 합의할 수 있어요. 물론 병원비가 엄청 많이 썼어. 병원비 뭐 1억 쓰고 2억 썼어. 그러면 양택을 해야지. 합의금 안 받겠다. 난 병원비만 계속 지원받겠다. 이렇게 선택해야 돼. 그렇게 병원비가 많이 나오면. 왜냐면 나중에 보험회사가 소송할 수 있으니까. 합의금까지 받아가면 보험사는 분명히 소송합니다. 합의금 받아갔어? 그럼 병원비 다시 내놔. 네가 쓴 병원비 9천만 원 내놔. 그래서 그렇게 병원비 쓸 때는 합의 안 하고 그냥 병원비만 쓰고 마는 건데, 이거 그런 사고는 아니죠. 누가 그렇게 병원비 쓰려면 진짜 거의 많이 아파야 돼요. 진짜 많이 아파야 돼. 진짜 막 엄청 아파야 돼. 그런 사고는 아니에요, 지금. 그냥 일반적인 사고로 예를 들었고. 자, 그러면 부상급수만큼, 아, 어려운데 이거 계속 설명해줘야 되나? 씨, 알아듣겠니 이거?
도와주십시오.
너무 어려운데? <laughs> 부상급수만큼 치료비가 내 거 정해져 있단 말이야. 내 과실이 100%란 말이야. 이 과실이 아니고 내 과실이 100%인 상해 기여도를 나눌 수 있는 사고란 말이야. 그럼 보험사에서는 임의적으로 50대 50이라는 기여도를 잡는 거예요. 과실을 잡는 게 아니고 과실은 100%지만 상해에 대한 기여도를 50%로 임의로 잡아요. 누가? C보험사가. 그럼 C보험사가 B한테 대인 접수를 해줍니다. 단 이런 과실 방식 대인 접수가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병원비 다 해줘야 되지? 근데 이건 안 그래. 이 기여도는 이 병원비를 만약에 다 사용하잖아요. 본인 병원비를 다 사용하면 추가적으로 병원비 나오는 거 있잖아. 병원비를 다 썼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통 병원비 지금 책임보험 안에서 12급일 경우에 120만 원 한도로 제가 병원비 설정돼 있다 했죠. 자, 이 책임보험 한도가 넘어가면 대인 2에서 원래 해줘야 되잖아요. 그게 원래 대인이야. 과실이 일부만 잡혀 있어도. 근데 기여도 사고는 달라. 기여도 사고는 대인 2에서 이 초과 병원비에 대해서 안 해줘요. 본인 자동차 보험에서 까는 거야 이제. 그런데 만약 이것도 다 썼어. 이것도 다 쓰면 어떻게 돼? 이 B한테 C보험사는 바로 소송이 들어갑니다. 바로 소송이 들어가요. 병원비 내놔라. 왜? 기여도 사고라서. 어렵나? 그러면 여기 더 쉽게. 자, 이런 사고 나면 몸이 많이 안 아파. 그러면 합의금을 좀 많이 받아놔야 돼. 조기 종결해야 되는 거예요. 결론만 얘기하자. 많이 안 아파? 합의금 많이 받아야 돼? 나 옛날에 5대5 과실 사고 났을 때, 5대5 과실 사고 났을 때, 나 병원에 입원하고 천천히 치료받고 했는데도 합의금 300 받았어. 그 생각만 하시고, 병원에 입원하시고, 통원하셔도 되고, 그냥 괜찮은데, 몸이 아프니까 입원하고, 나중에 합의금도 많이 받아야지, 회복손해액도 많이 받아야지, 이렇게 생각하시고 입원하시면 병원비 다 쓰고, 나중에 뱉어내야 될 돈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이거는 기여도 사고는 그래요. 과실사고랑 전혀 다른 거예요. 보상 방식이. 네. 이해를 못했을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이해를 못했을 것 같은데 결론만 알고 가세요. 결론만. 기여도 사고, 이런 기여도 내 과실이 100%인데 상대편 과실 100%의 피해자가 됐을 때 이 안에서 나의 다친 상해 기여도를 잡아야 되는데 뭐 이게 차가 한 대 더 있다고 쳐도 그럼 기여도는 보통 33대 33대 33 가는데, 이렇게 되면 내가 병원비를 만약에 많이 사용하면 나중에 보험사가 나한테 구상청구 소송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나중에 아, 나 합의금 많이 받을 수 있지, 나 내 과실 50%, 내 과실 50%라고 생각하라는 거야. 내 과실 50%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야, 이건 본인 과실 100%야. 기여도만 50%를 이미 설정을 한 거야. 이런 사고는 본인이 병원비 쓴 거를 다시 보험사에 환수 조치로 토해내야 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합의를 진짜 많이 다치지 않는 이상 웬만하면 미리 하셔야 돈이 남는다는 거. 그러면 이 생각을 또 하겠지. 나 합의 관심 없어. 나 그냥 병원비 다 쓸래. 나 치료가 충분히 치료를 받으면 좋겠어. 이 사고에서 이 B라는 이 가해자 피해, 이 가피가 겹쳐있는 이 사람이 병원비 다 쓰면 뭐라 그랬어요? 이 병원비 한도를 초과해서 다 쓰면 보험사에서 이런 과실사고처럼 전체 병원비 지불보증 해주는 방식이 아니에요. 병원비 다 쓰면 그거 병원비 더 추가적으로 쓰는 거 전부 다 구상합니다. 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상으로 안 들어져 있다면, 자손으로 들어져 있다면 그 심각한 문제가 발생해요. 뭐 심각할 건 없어. 돈 많으면 그냥 자기 돈 내고 병원 다니면 되지 뭐. 어쨌든 결론은 기여도 사고는 과실사고랑 합의하는 방식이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합의의 개념도 다르고 자손으로 가입이 돼 있다면. 오늘의 결론은 이거였어요. 자, 박상무TV 구독, 좋아요, 공유 많이 하시고, 그 사고가 나시면 그날이나 그 다음날 미리미리 연락을 하세요. 카톡이든 전화든 전화 주셔서 어떻게 처리하는 게 좋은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야, 이런 사고 같은 경우에는 하루 이틀 지나서 병원비 막 한의원 다니고 병원 입원하고 다 써버리면 진짜 실제로 합의해 갈 경우가 없어요. 그런 상황이 발생하니까 연락들 하시면 되고, 이제 제가 브이로그나 이런 것들도 많이 하려고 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많이 관심 좀 가져주시고 제가 다이어트 영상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박상무였습니다.